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십팔 절에서 십구 장 칠 절까지 믿음의 양면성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믿음에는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객관적 측면과 주관적 측면이 있어요. 객관적인 것은, 객관적인 면은 뭐냐면은 객관적 진리잖아요. 객관적 진리인 성경의 말씀. 아, 그리고 이 우리가 기독, 기독교의 기본적인 진리 있죠. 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나중에 심판으로 이 땅에 오신다. 이런 객관적 진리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주관적 측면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성령님의 역사에 대한 주관적 체험이 있어야 돼요. 예, 우리가 객관적 측면만 가지고 있으면은 별로 힘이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주관적 그 성령 체험이 있으면은 그때는 그냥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는 이런 양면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어느 면을 강조하냐에 따라서 그 이 믿음의 역사가 달랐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 교회도 중요한 겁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보면은 에, 원래는 이 두 가지 면이 우리 신앙생활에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두 가지 면이 같이 있었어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같이 나타났죠. 그런데 이제 중세에 들어오면서 주관적 측면이 약화되고 객관적인 면만 강조하는 그런 성향이 많이 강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게 이제 이 종교개혁 이후에 이 다양한 스펙트럼을 나타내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종교개혁 시대 때 보면은 루터교가 있잖아요. 루터교가. 루터교는 객관적 면을 아주 강조를 합니다. 주관적 면을 소홀히 하고 객관적 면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예수, <clears throat> 나 입으로 예수님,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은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터교 쪽에서는요, 별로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이 안 나타나요. 신앙 힘이 없어요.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에, 지금의 체코슬로바키아 지방을 보헤미아 지방이라고 해요. 거기에 또 모라비안 지방. 그 모라비안 지방에 있는 성도들이 우리 지혜세례파라고 합니다. 지혜세례파.
예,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주관적 체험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강조하는, 그러면서 또 주관적 체험이 그 있는, 예, 그런 신앙운동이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재세례파예요. 이 재세례파와 관련지어서 어, 이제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그게 요한 웨슬레라고, 어, 요한 웨슬레가 이제 천팔백 년도 어, 그때 이분이 목사의 아들로서 어, 아주 신앙 열정이 대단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 다닐 때도 경건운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머리가 뛰어나가지고 그 이십 대 대학교 교수가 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소명을 받아가지고 그 당시에 신대륙인 인디아, 미국의 인디안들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로 갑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철저히 실패하고 돌아와요. 돌아오다가 그 당시에는 배를 타고 가니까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그런데 이제 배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아주 굉장히 위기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사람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죽음의 공포에서 난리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그, 그 흔들리고 그 위험한 그 상황에서 한쪽에 있는 성도들이 거기서 아주 침착한 모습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막 요동을 치고 흔들리고 막 아주 아비규환인데, 한쪽에 있는 성도들은, 이 한 사람들은 찬양을 하면서 침착하니 그렇게 있는 모습을 보고 이 요한 웨슬레가 충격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에, 돌아와서 그 사람들하고 이제 교류를 시작해요. 그 사람들이 보니까 모라비안 성도, 그 보헤미아 지방에 있는 그 모라비안, 에, 그 재세례파 성도들이요. 그들과 같이 교류하면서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오직 성경, 오직 믿음, 거기에 이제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요한 웨슬레가 성경을 로마서를 읽는데 갑자기 마음이 강력하게 뜨거워지면서 이 주관적 이런 체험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후로 요한 웨슬레의 신앙생활은, 삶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경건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요한 웨슬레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에, 그들이 이게 개신교 안에서 이런 체험적 면을 많이 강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가 십구 세기에 성결운동이 일어납니다. 성결운동이. 그 성결운동 가운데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어, 초에 오순절운동이 일어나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사도행전에 말하는 그대로 한번 우리도 해보자. 그러면은 우리도 그대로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서 그때 미국에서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기도하는 가운데서 여러 가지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오순절 운동인데, 이 <clears throat> 환상도 있고 기적도 있고 여러 가지 막 이 방언도 있고 이런 그 이 체험적인 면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요. 그게 이 하나님의 그 성회라는 그 이 교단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게 나중에 에, 그, 그들은 그 자체가 이제 오순절 운동이라고 그러는데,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은 성령이 임하면은 방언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그들은 그렇게 주장해요. 이제 그래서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기존 교단에서 이단이라고 취급하니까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성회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주관적 체험이 나타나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그쪽으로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기존에 있는 교단도 성도들도 그쪽으로 막 몰려드니까 그래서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있는 이 교단에 있는 성도들도 성령 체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추구하고 체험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그, 이, 그, 이 오순절 운동의 그 영향력이 기존의 교단에 다 스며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예, 그 영향을 받아서, 아니, 이렇게 우리나라에 그때 들어오게 된 것이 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예, 그때 그 하나님의 성이 이렇게 성사들 중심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예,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교단이냐면 순복음 교단이에요. 이게 우리나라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이 순복음 교회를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많이 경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전에 성도들은 거기 가면은 방언도 있고 예언도 있고 환상도 있고 기적도 있고 치유 역사가 일어나니까 성도들이 다 그쪽으로 가는 거지요. 그러다가 지금 어떻게 됐냐? 성도들 가 들어가니까 기존에 있는 교회도 그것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은사주의 운동이 일어나고 기존의 교단에서 그러면서 그것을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은 뭐 이단이라고 안 치요. 다 그 영향 안에 있으니까 거의 모든 교단이 다 받아들이니까. 그러면은 그 이, 이 오순절 교단하고 기존에 있는 교단하고 차이가 뭐냐? 오순절 교단에서는 이 성령이 임하는 것, 그러니까 이 성령 세례라고 하는 거죠. 성령 세례가 있으면은 방언이 있어야 된다고 하고 그런 주장하는데, 기존의 교단에서는 이, 이런 경험적 측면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것이 꼭 방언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러면 예수를 믿는 것하고 이런 주관적 체험, 성령 체험하는 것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그거 문제가 되는 것이 우리가 오늘 십구 절에서 봤죠. 십구 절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그 이야기가 아, 여기서 문제가 많이 되는 겁니다.
어, 이 구절을 보니까 예수 믿는 것하고 성령 체험하는 것하고 이렇게 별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떻게 해석이 될 것인가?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우리가 아까 십팔 절에서 봤으니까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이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마지막 해 선교지가 어디예요? 고린도잖아요. 이제 고린도에서 이제 원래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 거기에 이제 들어오는 과정이에요. 거기서 에베소를 거쳐서 이 가나안 땅의 그 항구 도시인 가이사랴를 거쳐서 그 이십이 절에 그리고 파송한 교회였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 이릅니다. 여기까지가 이십이 절까지가 이 차 전도여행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얼마 있다가 그랬죠. 그게 얼마가 있는지는 시간을 알, 알 수 없지만은 얼마가 있다가 다시 갈라디아 브루기아 땅으로 갔다 하는 걸 보니까 여기서는 삼 차 전도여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게 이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볼로 사람이 나오죠. 알렉산드리아 난 아볼로가 아주 성경을 아주 대단히 잘 가르치는 성경학자다. 근데 이 사람은 성경에 탁월한 학자인데 요한의 세례만 아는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바울과 함께 있었던 브리스길라가 아굴라를 만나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한 것을 듣고 그가 이제는 아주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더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유심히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물론 이, 이 아볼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구약 성경을 탁월한 그런 해석을 통해서 예수님을 가르쳤는데 여기는 요한의 세례만 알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았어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 아볼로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는 거예요. 그 후로는 그게 어떻게 되냐? 이 아볼로가 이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볼로는 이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건너가가지고 고린도에서 사역을 해요. 그런데 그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원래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아볼로가 건너가서 거기서 많은 사역을 해서 그 교회를 키운 사람이 아볼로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나는 심었고 아볼로가 물을 주었는데 하나님이 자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볼로가 그 교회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볼로도 이 성령의 세례, 성령의 이 체험이 있은 뒤로 강력한 복음을 전해서 열정적으로 사역했다는 것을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아볼로가 거기에 고린도에 있을 적에 바울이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이 이 삼 차 전도여행 가운데 있은 일이요. 에베소에 있었던 일이 오늘 십구 절이에요.
에베소에서 했었던 일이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절에 보죠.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성령을 받았느냐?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이냐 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논쟁이 되는 이런 문제예요. 지금 바울이 그럼 믿는 사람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믿는 것하고 성령 받은 것하고 별개의 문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혼란스럽고 헷갈리는 거예요. 시점을 다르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이냐? 여러분, 성경은요, 항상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한 구절만 가지고 한 부분만 가지고 해석하면은 전혀 엉뚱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거 주로 이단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성령을 받는 것에 대해서 성경 전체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그걸 우리가 봐야 돼요. 어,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믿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겁니다. 믿을 때에. 성령이 들어오는 것을, 이것을 뭐라고 하냐? 우리 심령에 들어온 것을 이건 성령세라고 그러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곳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로마서를 봐야 돼요. 로마서 팔 장 칠 절 구 절을 보니까 거기에 보니 뭐라고 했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육신의 생각이 사로잡힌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는 어떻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히면은 우리는 어떠냐? 육신적인 생각을 하면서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그 사람이 다 거룩하고 경건한 생각을 하고 경건한 활동하는 것 아니에요. 그것을 위해서 오직 성령을 추구하고 성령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려고 해야 그 사람이 완전히 이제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로마서 팔 장 그 구 절에 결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거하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성령이 없으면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이 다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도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성령으로 물과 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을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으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서 한번 태어났지만 성령으로 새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냐? 이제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죽을 때 천국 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미 예수 믿을 때에 우리가 강력하니 아주 확정적인 것은 예수 믿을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겁니다. 그 동시적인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는 우리 요한 사도행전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요한복음 먼저 우리가 항상 이 성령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성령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계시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성령의 특별한 역사가 있어요. 그것이 성령 체험입니다. 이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환상을 본 사람도 있어요. 이 비슷한 찬양하다가 보면 성령의 감동을 가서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어떤 기적적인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어떤 방언이 있고 여러 가지 은사가 나타날 수도 있고 하여튼 주관적인 이런 성령 체험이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어떤 사람은 보면요, 성령의 불이 머리로 내린 경우도 있고 배로 이렇게 들어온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체험이 있어요. 이런 성령 체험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것이 성령의 어떤 체험은 일생에 한 번 있는 것이니까 이것은 세례다 그래가지고 성령 세례라고 이야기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또 이것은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보니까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뭐라고 말씀하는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여기를 보면은 믿음 다음에 뒤에 오는 이런 성령의 역사를 다르게 이야기하는 경우거든요. 거기 보니까 뭐 성부찾기죠. 거기 보니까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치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이것은 뭐를 이야기한다고요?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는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가로 삼십구 절에 가로를 쳐갖고 뭐라고 했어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일반 이 성도들을 볼 때는 혼란스러운 거예요. 아니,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분명히 성령이 우리에게 계셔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인데 그 뒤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아직 하나님 예수님이 영광을 받지 아니하셔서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지금 어떻게 얘기할 것인가? 여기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에, 예수를 믿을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천국 가잖아요. 우리가 로마서에 분명히 뭐라고 그러냐? 우리가 믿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신 거다고 그랬어요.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성령이 예수님의 영광을 받고 성령이 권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권능으로, 능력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능력으로, 그러니까 능력으로 입혀져서 새로운 체험적인 것이 있는 거예요. 체험적인 거지. 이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사람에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고 성령이 권능으로 우리에게 능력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 명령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제자들 그전에는 어떻게 했느냐? 그들은 완전히 두려워서 떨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또 그들은 예수님이 이, 이 승천하실 때까지, 승천하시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무서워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들의 옹기종기에서 문 걸어놓고 그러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들에게 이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성령이 권능으로 임하는 겁니다. 성령 체험이 있는 거예요. 성령 세례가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사도행전 역사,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구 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지금 오늘 또 이십팔 장, 이십구 장의 역사가 지금 오늘 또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성령 체험이 있는 사람은, 이런 주관적 성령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담대해진 겁니다. 용기가 생기고 두려움이 없이 그러면서 전혀 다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들은 이제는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는데, 이, 이 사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주관적 성령 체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성령 세례라고 보는 거죠. 성령 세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성령 세례, 성령 주관적인 성령 체험, 이 체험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 신앙생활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도 달라지고 우리가 또한 이 모든 것에서 담대 두려운 것이 없어진 거예요. 그 복음을 전했던 제자들과 같이 그 이후에 이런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용기 있고 담대하고 아주 적극적으로 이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요한 웨슬레입니다. 그 이후에 많은 선교사들도 이런 이 성령의 체험 속에서 이 뜨거움과 열정 속에서 자기 모든 것을 바쳐서 죽음을 무릅쓰고 가서 복음을 전했던 거죠. 그런데 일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성령 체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 안에요, 우리가 교회를 때는 일반적인 이 유니버설, 그러니까 우주적인 교회입니다. 모든 교회 안에는 교회를 다니는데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 믿는데도 불구하고 주관적 성령 체험이 없는 가운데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있는가 하면은 성령 체험이 있으면서 뜨거운 그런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도 어떻게 됐어요? 이런 성령 체험이었으면 우리는 이 성령 체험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객관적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의지하면서 그런 이 거기에 있으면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이런 능력 있는 이런 담대한 신앙생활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주관적인 이런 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성령의 뜨거운 열정에 사로잡힌 가운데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적에 그때 은혜가 완전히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니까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매달려서 기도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성령의 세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의 이, 이 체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적에 여러 가지 은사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담대하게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 이제는 우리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은 가운데서, 담대한 가운데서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럴 적에 우리 심령 속에서 우리가 같이 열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에, 여러분, 우리도 성령 체험을 위해서, 성령 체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세례, 성령의 불세례가 있도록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